2025년 12월 1일 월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대박을 남기면 오늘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총운 흐름이 순탄하게 이어지는 날입니다. 작은 성취가 이어져 기분 좋은 흐름을 만듭니다. 1936년생 마음이 편안해지는 하루. 1948년생 기다리던 연락이 오겠습니다. 1960년생 업무 진행이 속도를 냅니다. 1972년생 주변과의 조율이 잘 맞습니다. 1984년생 재정운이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1996년생 예상치 못한 기회가 들어옵니다. 2008년생 집중력이 올라가는 시기. 2020년생 밝은 에너지가 돋보입니다. 행운의 숫자 17. 소띠 총운 꾸준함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성실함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1937년생 건강의 회복 기운. 1949년생 대화가 원활해집니다. 1961년생 재물 흐름이 안정됩니다. 1973년생 협력이 상승합니다. 1985년생 계획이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1997년생 판단력이 빛납니다. 2009년생 학습 속도가 빨라집니다. 2021년생 주변의 온기가 느껴집니다. 행운의 숫자 4. 호랑이띠 총운 활기.